안녕하세요. 저는 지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딱딱하게 굳은 슬라임을 한번 탈출시켜보는 브이로그 찍어보겠습니다. 요! 아, 일단 보시면 약간 딱딱해요. 그래가지고 여기 글리세린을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뚜껑 딴 다음에 여기에 그 적당히 이 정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잘 섞어 섞어 해주세요. 음, 아, 와, 점점 녹고 있는 것 같아요. 와, 느낌이 약간 이상하네요. 어, 아, 잠깐만. 너무 많이 녹았는데요. 어, 어떡해. 어떡해, 너무 많이 녹았어요. 제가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근데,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제가 너무 많이 녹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를 한 번 더 넣어볼게요. 이렇게. 제발. 과연. 아, 너무 많이 녹았는데. 어, 그래도 약간 있으면 그래도 뭐 될 것 같아요. 이거 바품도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어떡해. 너무 많이 굳었어요. 다음에는 깨해주는 거 사봐야겠어요. 아, 아, 이또 한번 좀 이따 좀 이따 깨보면 뭐 될 수도 있겠죠? 좀 이따 좀 이따. 탁, 탁. 어, 안 될 것 같네요. 오케이. 듣고. 아, 너무 많이 넣었다. 이게 또 녹긴 녹았네요. 오늘의 목표 대성공. 그렇지만 너무 많이 녹아버렸던 거요. 야, 어떡해. 같이 살 거 그랬어요. 힝. 자, 이렇게 이렇게 좀 이따 좀 이따. 끝! 자! 어. 그러면 닫고 저는 손 씻으러 하고 다시 만나요. 어.
이번에는 제가 블럭방에서 만든 이 두 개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파란색부터, 아니 원래 검정색이었어요. 근데 음 약간 초록색 같이 보이네요. 그리고 이거는 콜라향이었습니다. 이게 잘 안 터져요. 아, 일단 이거부터 해볼게요. 제 손이 지금 좀 미끄러워가지고 안 터지네요. 아, 어, 안 돼. 어, 안 돼요. 어떡하죠? 어, 다른 거 먼저 튈게요. 놔두고 어, 우리 이 팔레트 슬라임을 한번 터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정말 안 터져요. 이유 이유. 저는 이렇게 힘겹게 틀면 예쁜 색깔이 나옵니다. 이거는 그래도 그럼 글리세린을 일단 로션 먼저 발라야 될 것 같아요. 로션을 이렇게 비벼줄게요. 그러면 괜찮을까요? 음, 로션을 발라야 되나? 어쨌든 그랬던 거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쓱쓱쓱쓱 하고 만져줄게요. 와우! 와우! 그러면 제가 다 됐나? 아니야, 그냥 불안해요. 너무 뜨지 마라. 아니, 그냥 뜨지 마라. 그냥 방울. 한 방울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닦아줍시다. 이거는 한 방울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좀 더 추가하면서 한 방울, 한 방울 이렇게 넣어줍니다. 우와! 이번엔 파란색. 음, 괜찮네요. 쪼물딱쪼물딱. 아, 어떡해요. 아, 잠시만요. 어, 이것도 좀 그런 것 같은데? 그래도 괜찮나요? 놔두면 뭐 다 굳어지겠죠? 히히, 그래도 만질만은 해요. 솔직히 이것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약간 느낌? 약간 소리는 아주 좋아요. 느낌이랑. 약간 저는 한 방울 한 방울씩 넣는 걸 추천해요. 근데 저처럼 막, 어, 한 번에 부어버리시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러면 또 천 원만 또 들지. 근데 이게 아마도 천 원이에요. 네, 천 원이에요. 제 민무점에.
자, 그리고 이, 이 귀한 메시지 슬라임인데요. 이거는 약간 이것도 이거는 좀 녹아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똥? 색깔이 약간 똥 느낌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다음에 한번 떠볼게요. 아, 이 느낌 좋긴 좋은데 손이 너무 난리예요. 어, 손에 닿으면 더 끈적끈적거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손에 다 묻었어요. 아, 어떡해. 그래도 이거는 잘 떼어지긴 잘 떼어져요. 이렇게 떼듯이 치면 잘 떼어진답니다. 그래도 이거는 느낌도 약간 똥 만지는 느낌? 야, 근데 손에 많이 묻긴 한데 잘 떼어져요. 오늘따라 여기 많이 묻네요. 그러면 이따 봐요.